박수홍과 김다예의 인천공항 모습이 화제다. 미국행 항공권이 유출됐습니다. 박수홍 나는 단지 아내와 아들이 안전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박수홍과 김다예의 임신 계획이 공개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수홍과 김다예는 최근 예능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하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최근 공개된 TV조선, 조선의 사랑꾼 예고편에서는 박수홍 김다예 부부, 심형탁 사야 예비부부가 바비큐 파티에 나서는 모습이 그려졌고 박수홍, 김다예 부부가 제대로 불붙었습니다. 영상 속 박수홍은 고기를 굽는 김다예에게 뚜껑 닫고 온도를 올려놔야지라고 훈수를 뒀고 불 끌 때 뚜껑 닫는 건데 라는 김다예 말에 아니라니까? 내 말이 맞다니까? 뚜껑 열리게 하지 말고 닫아라며 답답함을 표했고 결국 김다예는 박수홍의 말을 듣지 않고 그릴 뚜껑을 열어버렸고 박수홍은 뚜껑을 너무 빨리 열어서 그렇다며 또 한 번 타박했습니다. 한편 이날 인천공항을 찾은 박수홍과 김다예의 모습이 화제다. 박수홍과 김다예는 5명의 경호원과 함께 인천공항에 급히 모습을 드러내 눈길을 끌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에는 박수홍과 김다예의 미국행 항공권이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박수홍의 매니저는 해당 사진이 합성된 사진일 뿐이라고 즉각 확인했습니다. 박수홍과 김다예가 인천공항에 나타난 이유는 해외에서 온 친척을 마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박수홍은 아내와 아들이 무사했으면 좋겠다며 시청자들에게 잘못된 정보가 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최근 진행된 인터뷰에서는 박수홍과 김다예의 자녀 계획이 공개됐으며 박수홍은 올해 자녀를 갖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